배들의 어머니. 서순화. 고등어의 푸른 등이 생각난다던 너의 푸른 바다. 어느 것이 바다이고 어느 것이 하늘인지 그 푸른 초원을 나는 사뿐사뿐 걸어가 보고 싶었다. 긴 머리카락 휘날리며 일렁이는 자기 품으로 들어오라고 내게 손짓한다. 그녀가 일렁일 때마다 부둣가의 배들은 어린 강아지들이 어미가 부르는 것처럼 삐거덕거리며 묶인 밧줄을 풀어달라고 낑낑댄다. 덩치에 어울리지도 않는 큰 녀석 하나가 나랑 놀자고 제 목줄을 나에게 건네며 일렁이는 푸른 들판으로 같이 뛰어가자고 한다. 금방이라도 밧줄을 끊고 제 어미가 있는 저 바다로 돌아가 버릴 것 같은 이 녀석들을 뒤로 하고 나는 발길을 옮긴다.